자, 구서동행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가 아르떼뮤지엄 영도에 위치한 곳이고요.
네. 뉴스 봤어요.
응? 어떤 뉴스요?
뉴스 봤어요. 이 뮤지엄 이게 정말 좋다고 꼭 와봐야 된다고.
네, 저도 오늘 뉴스 오면서 봤거든요. 1700평 규모의 세계에서 이제 8번째로 영도에서 생겼대요.
이야, 좀 정보가 좀 있네요.
예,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제주도에 이어서 세계 최대 규모로 이렇게 생겼다고 하는데 미디어 아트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BMW 영상 찍었었잖아요.
네.
예, BMW에서 그 김정원 주임이 나오셨잖아요.
네.
그 주임님이 이제 여기에 초청을 해주셔가지고, 오, 진짜.
너무 감사해요. 나 사실 포기하고 있었거든.
뭐를요?
주말에 너무 많이 와가지고 구경을 못한대.
아, 그렇죠. 그쵸, 그쵸.
근데 오늘 평일에 초대해줘가지고 VIP 오늘 티켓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그 아르떼뮤지엄 앞에 이렇게 BMW 전시하면서 시승 행사도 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저 김정훈 주임님 인터뷰 한번 하려 했더니 또 열심히 일하는 척하고 있네요, 또.
야, 갑자기 카메라 켜니까 갑자기 다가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도망가고 있어요.
아,
도망가서 일하고 있고, 아유, 다들 뭐 땡볕에서 이렇게 또 고생이 많으시거든요.
에,
예, 또 많은 관심과 사랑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근데 <laughs> 영상이 나갈 때에는 요거는 철수하고 없을 거예요.
음. 아니, 또 김정은 주임님 찾으면 선물 준다던데.
동성모터스 중앙전시장. 자, 오늘은 유료 광고 아닙니다.
네. 네네, 유명한 거 아닙니다.
<laughs> 초대받아서 온 거고, 영도 아르떼 뮤지엄으로 한번 입장해 보시죠.
네. 가시죠.
아, 주임님 또 인터뷰하려니까 저 쪼로로 가갖고 또 일하시는 척 하대요.
반갑습니다. 네. 아니요.
지점장님 보고 있다고 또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 오늘 좀 보시는 고객님들 많이 오셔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있었어요.
예.
<laughs>
본인이 기획한 거라면서요.
아, 제가 좀 기획을 했죠.
와, 대단하다.
제가 아르떼 뮤지엄이랑 피아크 이제 담당자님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기획을 했습니다.
예.
이거 언제까지 해요, 행사?
행사는 오늘 당일만 하는데 이제 부산 중앙 전시장에 오시면 저희가 또 차량을 i7이나 XM 이런 거 다 전시돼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래서 저희 전시장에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1호선 중앙역 동성모터스 중앙전시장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오늘 저희 광고 아니잖아요.
광고 아니에요.
광고 아니에요. 광고 아니에요.
그냥 진짜 제가 태박이님하고 이 행님, 제가 행님을 진짜 초대하고
네.
아, 그 연락 주셨더라고요.
싶어가지고 연락을 드렸어요.
네.
그래서 이 광고는 아닌데 이렇게 또 찍어 주신다니까 또 이렇게 준비 안 된 모습을 또 이렇게.
아유, 아니에요. 뭐 부산에 이런 유명한 곳 찍어서 갖고 같이 공유하고 하면 재밌잖아요.
그러게요, 네.
네.
근데 저도 아직 이거 못 봤어요.
아니, 못 봤어요. 왜?
<laughs> 일한다고?
저는 이래야죠.
아, 그렇구나.
아우, 어쩌노. 우리만 또 보러 가려니까 미안하네.
좀 짠하죠.
그러니까요.
예.
이 행사는 언제까지 해요?
이거 아르떼 뮤지엄.
네.
이건 이제 아르떼 뮤지엄에 이제 문의를 하시면 되고, 저는 아르떼 뮤지엄에
예. 폐관할 때까지.
아, 예.
<laughs> 광고를 받지 않기
아, 네네. 아, 네네.
<laughs>
때문에 전 잘 모르는 부분입니다.
아, BMW 행사만 오늘 당일 하루다.
오늘 저희 전시 행사만 당일 하루만 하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아르떼 뮤지엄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한번 갔다 와볼게요.
네, 다녀오십시오.
예. 일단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먼저 볼게요. 네.
다녀오십시오.
네.
네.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근데 압도적이라니까 너무 기대된다.
예.
약간 통도 판타지아 귀신의 집 같은데?
네, 관람 시간이 밤 9시까지예요. 아, 귀신의 집 입장을.
약간 귀신의 집 같은데? 공포스러운 거 이런 건 아니죠?
네.
우와.
우와, 시원하다.
아니, 너무 시원해서 이 무더운 더위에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예. 예. 냄새도 좋다.
향도 너무 좋고.
네.
행사는 언제까지예요, 이 행사는?
아, 저희요?
네.
저희는 계속입니다.
계속.
네.
내년, 3년, 10년.
네.
폐관할 때까지.
아, 그렇구나.
망할 때까지 계속.
아, 그렇구나. 이게
<laughs>
네.
제한이 없는 행사구나.
네.
저도 계속 있을 겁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오, 입장했습니다.
오. 이야. 아니,
이게 뭐 소리와 시각 디자인과 그 다음에 향기와 이런 오감을 자극한대요. 우와.
우와. 어? 우와. 뭐예요?
와.
우와. 아니, 영화 그거 뭐고? 인터스텔라.
아.
아, 들어가서 미래로 가가지고, 아니, 과거로 가가지고 내 자신한테 이렇게 다가가는 거라.
예. 아.
오, 이 뭐야?
이쪽으로 가는 건가?
와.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관람 동선. 생각보다 엄청 새카맣고 엄청 어두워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같이 오면 손 꼭 잡고 다녀야겠어요.
근데 너무 좋은 게 너무 시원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여름을 잊은 듯한. 혹시 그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거 랩스커트인데 우리 짧은 치마 입으신 고객님들 필요할 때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바닥이 거울로 돼 있나 보네요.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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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대박.
아니, 근데 향이 너무 좋지 않아요?
우디 향이 나는데요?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위에 봐봐, 위에 봐봐.
와, 들어와 있는 것 같다.
우와, 내가 한번 서볼게.
예. 와, 꺼졌어요.
씨. 항상 나는 왜 이게 예능이 되지? 어? 내려온다.
와.
오!
샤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와.
다 했다, 다 했다.
아, 여기는 이제 장미향이 나요.
아, 플라워 하니까 이 진짜 장미향이 확 온다. 향까지도 만들어놨어요, 맞죠?
예, 각 섹션마다 향기를 다 다르게 해놨네요.
우와, 우와, 대박이다, 대박.
우와. 대박. 아, 이런 그 미디어 아트 하는 데가 아난티에도 한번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번 가봤는데, 예, 가봤어요.
태박이 가봤어요? 난 처음이에요.
거기도 정말 멋졌거든요.
예.
근데 거기보다 규모가 진짜 크니까 향기까지도 이거 막 만족해주니까 너무 신비롭네요.
야.
주말에 오는 게 좀 겁나긴 하지만 그래도 아이들과 한번 와볼 만한 그런 좋은 곳 같습니다.
아, 이런 미디어 아트 너무 좋네요.
주말에 오면 이런 데 포토존에 사진 찍으려고 줄 설 것 같아요.
그렇네.
와, 멋지다. 2층으로도 올라가 볼까요?
올라가시죠.
세계에서 8개밖에 없다는데 그 중에 한 개가 부산에 있다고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와우.
야, 이 카메라에 별로 안 예쁘게 담길 것 같아요.
맞죠. 카메라 눈으로 보는 거하고 실제적으로 보는 거하고는 완전 이 느낌이 틀릴 것 같은데.
너무 달라가지고. 네. 여기는 안에 들어가서 뭘 또 한다.
아니, 반대쪽인 것 같은데?
아, 이거 벽일까봐.
와, 이게,
아,
공간이,
맞네. 이거 거울이다.
오, 씨, 놀래라. 이게 뭐야?
<laughs> 여기 거울이에요.
이 앞에는 뭐지? 아, 앞에는 공간이 없다.
예.
이게 착각을 하게 되네.
예. 아, 여기 거울 다 거울이에요.
이거 잠시만, 여기 거울인가?
그러니까 잘 모르겠어요. 이거 조심하고 가야 돼.
아니, 잠시만, 손을 이라고 해야 되겠다.
예.
<laughs> 부딪히겠다.
<laughs> 저 앞에는 또 거울이에요. 자, 참고로 여기는 촬영 금지가 아닙니다.
네.
촬영을 지금 하고 있는데 직원분들하고도 인터뷰도 했고요.
토네이도.
어? 여기는 약간 토네이도인가 봐.
우와.
들어가 보시죠. 어떤 세상이 열릴지가.
오!
와.
우와. 야, 대박이다. 위에 보세요. 와. 아니, 이게 영상에 표현이 되나요? 인터스텔라 같은 진짜 우주 이런 공간인 것 같아요.
네, 여기는 혼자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혼자 오셔도. 물론 사진을 좀 못 찍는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사진 진짜 예쁘게 나오겠다, 그죠?
네. 진짜 이쁘네요.
예. 이야. 와.
와.
와. 한번 들어가시죠.
저 피부 관리 잘하잖아요.
<laughs> 예.
안경 좀 들고 계세요.
아하, 미스트. 진짜 들어갑니까? 야, 쇼생크 탈출이네, 바로.
<laughs> 정말 많이, 정말 많이 젖는다.
예, 물이 많이 나오네.
아, 눌려야 되네.
아. 아.
와, 이런 것도 잘 해놨.
와, 잠시 들어갔는데 한폭 젖었네. 와, 여기 포토존이다, 포토존.
우와, 이게 포토존인가 봐요.
예, 와, 멋지다.
야,
태양인가 봐요. 여기 줄 서서 사진 찍고 있습니다.
그러네. 너무 이쁘네.
오, 예쁘다, 진짜.
와, 이쁘다.
예.
기도하는 거 마지막.
여기는 씨앗이에요, 씨앗.
취향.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우와.
오, 뭐야?
우와.
잠시만, 뭐야?
와, 진짜 이상하다. 눈이 좀 이상하다, 막. 신비롭다, 되게.
와.
오, 색깔도.
오.
와.
저 씨앗이다.
예. 저 씨앗이 이제 커지는 과정들을 보여주나 봐요. 아, 이걸 NFT화 시켜가지고 이렇게 평생 소장하는 걸로 또 해놓네.
정글. 와.
여기 뭐 있나?
아, 여기 애들 이제 색칠하는 곳.
호랑이 코끼리
여기에 보면 이런 거 다 색칠할 수 있도록 지금 해놨거든요. 크레파스 갖고 색칠놀이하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그거구나.
이거 뭐예요?
색칠해가지고 저기 올려놓으면 내 그린 거 여기 나오는 거야.
맞아. 색칠해가지고 저쪽에 사진 찍으면은 이 화면에 이제 나온단 말이죠.
아, 이야, 우와.
이건 파도네요. 와.
이야, 광안리 아닙니까?
<laughs>
와, 우와.
와, 이거 뭐 타이타닉 아닙니까, 이거? 압도적이다, 그죠?
음량과 영상. 와.
가든이래요, 이제. 마지막 전시 공간, 가든. 출구는 가든, 전시관 입구 반대쪽에. 마지막이래요. 우와!
와, 향 봐봐.
와.
와. 와, 이게 제일 크다.
오. 웅장하다, 맞죠?
너무 크다.
그냥 앉아서 쉬어도 되고.
우리는 약간 2층에서 보는 게 나은 것 같다.
아, 유럽 여행 온 것 같아요.
우리 또 태박이 또 유럽 가보셨잖아요.
아, 그죠, 예.
저는 대리만족하는 거예요.
<laughs> Parisian culture.
와.
와,
와.
진짜 웅장하다.
진짜 웅장하다.
네. 벽면에 이제 각 명화들이 나오고 있네. 하면은 이제 출구가 저기 있네요.
또 다른 영상이 나오네요?
와. 아. <laughs> 이 음악 내가 유튜브에서 자주 쓰는 음악인데.
그렇네.
<laughs>
영상 나중에 아파트 나오는 거 아이가?
예.
대박이.
<laughs> 예. 아.
와.
진짜 멋지다, 그죠? 아, 이게 아까 전에는 유럽의 뭐 정원, 궁전 같은 거였는데 지금은 숲으로 바뀌었어요.
와.
와.
약간 영화 끝나면 마지막에 나오면 이런 거 있잖아.
아, 맞네.
다음 예고편 있고.
<laughs> 약간 진짜 그런 느낌이네.
예.
예. 아, 여기는, 요거는, 이거 중국에 있는 아르떼 뮤지엄인갑다.
이게 그러네요. 여기 보면 라스베가스도 있고.
라스베이거스. 예. 전 세계에 있는 아르떼 뮤지엄에 대해서 지금, 예, 두바이 이렇게 있고. 와우. 그게 이제 부산에도 한 개 있다고 하니까, 너무 진짜 자랑스러운데?
그렇네요.
예. 아, 카페네, 여기는?
와, 카페도 이래 멋있게 해놨어요.
일단 뭐 사 먹고, 그 다음에 그거 기념품 구매할 수 있도록 또.
아, 저 보니까 또 마지막 또 엔딩은 또 부산에 또, 광안대교하고.
광안대교하고, 예, 마린시티하고 저렇게.
주탑 두 개 보이니까 2억이네요.
<laughs>
<laughs> 야, 저 왼쪽에 보세요. 마린시티 쫙 있고.
마린시티 깨알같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어린 왕자 저거 감천문화마을에 있는 거 그것까지도 형상 안 해놨네.
참 뭐, 그렇네.
어우, 음료는 뭐 가격이 뭐 다른 데랑 비슷하네요. 한 6,000원 정도 합니다. 이런 거 뭐 한 잔 먹어도 괜찮죠. 분위기 즐기면서 기념품 샵.
네.
<laughs>
우리 또 이런 것도 관심 많잖아요.
예. 와, 예쁜 거 많아요.
놀이동산 가면 마지막에 이거 하나씩 털리잖아요. 엄마 아빠가 빨리 손잡고 빨리 나가자면서.
예. 저거 봐라, 저거 봐라, 이러면서 시선 분산시켜가지고.
<laughs>
너무 잘 해놨네. 여기 나오면서 뽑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인생 네컷 같은 거 사진도 찍고, 물품 보관함도 있어요. 물품 보관함이 이렇게 있고 무료입니다. 예, 그래서 요만한 크기로 하나 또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나오니까 BMW
그렇네.
대기하고 있네요. 내 차였으면 좋겠다. <laughs> 저분들 오늘 땡볕에서 진짜 고생 많으셨겠어요.
아, 또 그대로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영도 아르떼뮤지엄 한번 우리 봤습니다. 구소동님은 뭐 주말에 어디 같이 가고 이래 했어요? 애들 어릴 때?
사실 뭐 구독자분들은 잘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제 큰 애가 지금 대학생이고 막내는 이제 중3인데 사실 막내하고 어디를 좀 다니긴 해요.
예. 놀라시는 분들 많겠다. 네.
근데 어렸을 때는 놀이동산이라든지 체험 쪽으로 많이 했다면 애가 또 컸다 보니까 이제 어디 가냐면 좀 휴양하는 느낌으로 가요.
응, 응.
외곽에 간다든지 드라이브 간다든지 아니면 맛집 많이 다니는 편이에요.
아, 예, 예. 이런 데도 한번 와보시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